패션계에서는 패션이 사회 상황과 많은 관련을 갖는다는 설명을 합니다만 지금 우리 패션은 20년 전에 복고풍으로 돌아가는 듯합니다.
길게 늘어지는 웃옷을 여러 개 겹쳐 입는 히피 스타일이 새롭게 각광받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의 모자, 그리고 투박한 통굽 구두 같은 70년대 한창 유행하던 멋내기 소품들이 올겨울에 다시 등장해서 거리를 휩쓸고 있습니다.
패션의 거리 명동. 이곳에 나와보면 요즘 남성들이 얼마나 외모에 신경을 쓰는지 알 수 있습니다.
샌들을 왜 양말을 신는 거야? 난 이해가 안 가, 정말.
그럼 제가 변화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세련된 캐주얼입니다.
화사한 꽃무늬 셔츠만으로도 훨씬 세련돼 보이죠? 두말할 것도 없이 확실한 변신입니다.
튀고 싶더라고요. 이제 젊었을 때 이런 걸 입어보지 나이 들어서는.
개성을 중시하는 20, 30대 남성들이 주로 찾습니다.
서울 명동의 한 쇼핑몰. 점포마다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최신 디자인의 옷들이 즐비합니다. 값도 보통 1, 2만 원대로 큰 부담이 없습니다.
유행 따라도 갈 수도 있고 철진하면 바로바로 바꿔 입을 수 있고 가격도 싸고.
유행 따라 빠르게 만들고 빠르게 소비되는 이른바 패스트 패션입니다.
하기로 했거든요. 어떻게 계획은 잘 되고 있죠? 또 우리 류승범 씨가 들어오시고 계십니다.
이쁘다는 뻔한 얘기 사양할게. 널 만족시키려면 다양하게. 나는 눈이 높은 여자, 만족 없는 여자. 자신 있음 이리 와봐 애송이들아. 감동이 없어, 재미도 없어, 별 볼 일 없어. 요즘 남자들 똑같아, yeah. 다 애송이야. Yeah. 감정이 없어, 정열도 없어, 인물이 없어. 요즘 남자들 똑같아, yeah. 다 애송이야.
뒤 돌아 센 척하는 바보지, 혼자 만족하는 바보, 뒤 돌아 후회하는 바보, 지밖에 모르는 남자니까 바보. 얼레벌레 망설이지 말고 설레 설레 긴장하지 말.